이런 미친.
You fired!
누가 누굴 잘라? 어? 내가 갑이고 당신이 을이야! 어?
사장이면 사장답게 굴어. 혼자 천만 원짜리 계란 프라이 해먹지 말고. 아주 역겨우니까.
아, 정말 네가 그만.
셰프!
저, 저기 저
요리사님, 아, 오늘 요리 완전 훌륭하던데? 야, 뱃속이 다 놀랄 정도야. 그럼.
저, 저기 사, 손님, 손님, 손님!
아버지!
다 때려치고 집에 와서 짬뽕이나 만들어.
어?
아, 짬뽕이 어때서? 짬뽕이나 파스타나.
나한테 짬뽕하고 파스타는 아버지한테 아들과 딸 차이거든? 엄청나지? 차이 엄청나지, 그치?
참.
아버지 가?
가지 그럼.
왜 온 거야, 근데? 아버지 왜 온 거냐고요?
어, 마침 잘 왔네. 이자까지 쳐가지고 받아. 돌려줄 거야, 당신 돈.
돌려준다고? 누가?
다시는 보지 말자, 우리.
헤어지잔 소리 그렇게 쉽게 나오면 안 되지. 아, 누가 돈 달랬냐고.
꺼져. 구린내 나니까.
한 번뿐이었어. 딱 한 번만 봐주라. 딱 한 번뿐이었어. 제발.
수고했어요, 그동안.
산아! 야, 산아!
뭐?
책임질 행동을 했으면 책임을 져야 될 거 아니야!
아, 그게 난, 아니 그 변두리에 그 개코딱지만한 스파게티 집이라도 차려야지 결혼을 해도 할 거 아니야.
그게 언젠데? 아, 언젠데 그게.
한 십 년이면 되지 않을까?
아! 어쩌다 한 주방에서 요리사끼리 사랑은 해가지고 별짓을 다 한다 우리가.
아이씨, 이게 다 최현욱이 때문이야. 내 어떤 년이랑 연애하고 사랑하는지 두 눈 부릅뜨고 지켜볼 거야. 내가 아는 년이면 가만 안 둔다. 지도 여기 쓰리고 아파 봐야지. 언니.
내가 누명 벗겨줘. 프라이팬 재벌에 피클까지. 근데 겨우 그거냐?
최고예요, 셰프.
안 통해. 역시 아부는.
어, 너 미쳤나 봐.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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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나 미쳤나 봐. 어떡해, 나 돌았어, 돌았어. 아, 어떻게 보지? 아씨. 아, 나 어떡해. 아, 나 정말 미쳤어. 웬일이니? 여보세요? 여보세요?
더 이상 누구도 더 해고하고 싶지 않다.
셰프?
넌 내 주방 요리사일 뿐이야. 알았나?
셰프. 망했다.
여기는 어? 행주 가져와.
사장님!
오 분 마음에 듭니까?
네, 아주 훌륭한 오븐입니다.
알아주니 고맙구만. 습열, 건열 두 가지 다 되는 수천만 원짜리 오븐. 아무 식당, 아무 주방에 있는 게 아니지. 이건 마음에 듭니까?
프로슈토 머신은 이태리에서도 보기 힘든 설비인데 라스페라에 있어서 놀랐습니다.
마음에 드냐고요?
네.
바닥에 타일 한 장, 냉동실, 냉장실, 작업대 높이에 당신 셰프 테이블 넓이까지 다 내가 정했는데 나는 마음에 안 든다. 그래서 사라져라.
사장의 입김, 간섭, 명령, 비리는 주방에서만큼은 사라져야 한다는 뜻이었습니다, 저는.
그 잘난 입 좀 다물지.
사장님, 어? 이러지 마세요.
그깟 천만 원에 약점이라도 잡은 것 같지. 돌려주면 그만이야.
어? 사장님 언제 나오셨어요? 우리 예약 보고 드릴 거 있는데 일단 방으로 가셔서 말씀.
니들끼리 한번 잘해봐라.
사장님, 사장님, 저...
이제 어떻게 하실 겁니까?
어쩌긴 뭘 어째. 저 자식 잘라야지. 오만 가지 사단이 저 자식 때문에 생긴 건데 자르고 제자리에 돌려놔야지.
그러게 그 돈은 왜 받으신 겁니까?
다음번 셰프 자리에 자네라는 내 말 허투루 듣지 마.
안녕히 가십시오.
어떻게 만드는지 알지?
예?
피클 말이야.
아, 예, 셰프.
아줌마 아저씨의 포인트는 꾹 짜주는 거였습니다. 오이를 젖먹더님까지 꾹 짜주면 설탕처럼 삼투압 현상이 일어나서 다 물기가 빠지듯이 그 오독오독해지는 거죠. 아줌마 아저씨는요, 이동 중에 자꾸 새니까 그래서 집에서 꼭 짜가지고 나온 거였다고 했는데 어쨌든 덕분에.
그것보다 훨씬 더 맛있게 만든다.
예, 셰프.
시행착오 겪을 거야.
예, 셰프.
내가 오케이 할 때까지.
예, 셰프.
고개 들고 나 보고
예, 셰프.
제대로 보고
예, 셰프.
주방에 사랑 따위는 필요 없다.
예, 셰프.
너 지금 반항하는 거야?
짝사랑도 하면 안 되는 건가요?
당사자한테 뽀뽀까지 해놓고 뭔 놈의 짝사랑이야. 상대방이 알게 해놓고 웬 짝사랑이냐고 그게. 어?
제가 어, 언제
그런 적이 없다고? 어? 됐네 그럼.
주방에서 안 되는 게 어딨어? 아, 아 좋다. Table number seven 토마토 소스 해산물 링귀니 셋. 서유경 들어가. 예, 셰프. Table number four 성게알 펜네 토마토 크림 파스타 둘, 자연송이 크림 파스타 하나. 서유경 아직 멀었나? 예, 나갑니다, 셰프.
동작 그만. 동작 그만. 너 움직이면 죽는다. 너 내일 아침 요리사들 전원 출근할 때까지 이러고 있는다. 알았나?
죄송해요, 셰프.
너 아주 팔자 좋네. 어? 아니 너 내일 런치 때까지 이러고 있는다. 그냥 여기 네 침대라 아주. 응?
다시는 안 그럴게요. 죄송해요, 셰프. 제가요, 허리가 요즘 너무 아파서. 잠깐. 아씨, 딱 걸려. 다시는 셰프 테이블 얼씬도 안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편하게 쉬어. 허리도 아픈데.
아니, 지금 이 포즈로 편하게 쉬란다고 그게 쉬어져요.
야, 아무거나 다 시켜 먹어. 그래놓고 나는 짜장면 시킬게 하는 상사하고 뭐가 틀립니까 지금.
편하게 쉬라니까?
진짜요?
진짜.
진짜, 예. 저기 셰프님, 그러면 저 뭐 하나만 여쭤봐도 돼요?
뭐?
셰프님께도 보조 시절이 있으셨죠, 그쵸?
밑바닥 시절을 거치지 않고 꼭대기 위에 올라가 있는 놈은 이 지구상에 한 놈도 없다. 그건 공중부양이나 마찬가지지. 네 주위에 공중부양한 채로 십 년 동안 떠있는 미친놈이 있다면 어디나 좀 소개 좀 시켜주라. 나도 궁금하니까.
셰프님은 밑바닥일 때도 지금처럼 이렇게
지금처럼 뭐?
지금처럼 이렇게 자신만만하고 건방지셨어요?
어.
네. <laughs> 네네, 난 그럴 줄 알았어요.
너 경고다.
뭘 믿고 그렇게 건방지셨어요?
경고 두 번.
셰프님의 셰프님은 이렇게 셰프님 같은 그런 건방진 후배를 어떻게 이뻐하셨을까요?
너 날 셀래 여기서?
궁금한 걸 어떡해요.
너는 지금 셰프의 초보 시절이 궁금한 거냐? 아니면 네가 짝사랑하는 놈의 청춘이 궁금한 거냐? 어?
그냥 둘 중에 하나만 얘기해 주셔도 참 고맙겠는데요.
너 경고 누적이다. 퇴장. 야, 있나? 야! 여기 네 침대라고 생각하고 쌈뜻이 아주 깨끗하게 청소해놔. 여기 프라이팬, 저기 작업대까지. 선배들 움직일 때마다 바닥바닥 소리나고 반짝반짝 광나서 파리 새끼 모기 새끼 누가 하나 자빠지지 않으면 넌 내일 아침에 죽는다. 알았나?
예, 셰프.
김산입니다. 끝까지 여러분들 앞에 나서고 싶지 않았는데 상황이 저를 여러분들 앞에 나서게 만드네요. 인사가 늦었습니다.
아니 그럼 설사 아니 설 사장님은 어쩌고요?
아니 뭐 그냥 아침부터 불쑥 나타나가지고 나 사장이다 그러면은 이해해야 되나? 저 손님이 사장이라는 걸 우리가 뭔 근거로 믿어야 되냐고.
못 믿죠 형님.
하루아침에 우리 식당을 인수라도 한 겁니까?
설 사장한테 아무 소리도 못 들었다고요, 우린.
다 생략합시다. 손님 행세한 거야? 이제껏 재미로. 지금 장난칩니까?
긴 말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식당 문 닫겠습니다.
아, 미친놈. 거기 딸린 식구들 몇 명인데. 야, 잠깐 장사 안 된다고 어떻게 각 문 닫을 생각부터 하니? 아무리 돈 앞에 냉정하지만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완전히 문 닫기로 결정한 건 아니고요.
완전히 닫지 않으면.
일단 삼 일만 닫겠습니다.
일단 삼 일은 또 뭡니까?
대목에 문을 닫겠다고요? 삼 일이면 장사를 안 하겠다는 뜻입니다.
삼 일 동안 문 닫고 뭐 할 건데요?
놓으십시오.
놀아?
네? 놀고 먹고 자고 머릿속까지 텅 비우고 삼 일째 되는 날 저녁
아, 우리 몰래 여기 다 정리하고 어디 몰래 가뿐하게 튀시려고 그러나?
각자 라스페라를 살릴 신메뉴 하나씩 들고 오십시오. 부탁드리겠습니다. 셰프님도 동등한 자격으로 참여해 주십시오. 주방 보조 역시 동등한 자격으로 참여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삼 일 뒤 여러분들이 들고 올 컨테스트 신메뉴에 따라 라스페라의 운명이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들 각자의 운명도 달려 있습니다. 그럼 삼 일 있다 만납시다.
어떡하라는 거예요?
아, 아! 가장 중요한 걸 빼먹었네요. 신메뉴 한 접시에 대한 총 재료비, 즉 푸드 코스트는 만 원이 넘으면 안 됩니다. 동점일 경우 더 적은 푸드 코스트로 더 훌륭한 메뉴 개발한 사람이 승자입니다. 명심하세요. 만 원 넘으면 무조건 탈락입니다. 이상.
삼 일 후에 봅시다.
달라진 거 없어. 전처럼 똑같이 대하면 돼, 요리사님.
왜 삼 년 동안이나 거짓말하셨어요? 제가 우스워요? 만만해 보이셨죠?
나는 요리사님이 제일 겁나고 무서운데. 일 등 한번 해봐. 응? 난 맨날 삼류다, 변두리다 이런 얘기하지 말고. 누구처럼 여자라서 안 되고 보조라서 안 되고 그런 거 없어 나는.
누구처럼? 그 누구누구는요, 남 속이고 숨기고 그런 거 안 해요. 너무 다 드러내놓고 싸가지가 없어서 그렇지 앞통수 치는 스타일이지 손님처럼 뒤통수 치는 그런 스타일 아니거든요.
내가 뭘 또 뒤통수 쳤다 그래.
저 놀래키고 속이시는 게 취미십니까?
응.